40년간 잠재의식을 연구한 조셉머피 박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부정적인 말을 바꾸는 것만으로 잠재의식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. 매일 5분 이상 다음 확언을 반복하세요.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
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 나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나는 승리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 내 안에 무한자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. 영적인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합니다. 무한한 지성은 나를 모든 면에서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. 무한한 부는 막힘없이 쉬지 않고 흐릅니다. 나는 정신과 영혼, 재물 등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이러한 진리는 나의 잠재의식 속으로 가라앉습니다. 잠재의식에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걸 압니다.